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왕산에 아카시아 나무 있, 있다는 걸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향기마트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주말 이제 비는 그쳤고요. 즐겁게 맨발걷기 하겠습니다. 산에 가는 길에 아카시아 꽃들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위에 보니까 아카시아 천지예요. 와, 즐거워라. 천왕 초중학교를 지나서 연지공원으로 왔습니다. 아, 연못. 아, 예쁘다. 길 예쁘죠? 이 그린 색깔이 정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네요, 이게. 자, 이제 흙길입니다. 우와, 땅이 너무 엉망진창해요. 가지가 많이 부러져 있고 밤송이도 음, 좀 험하네요. 어, 빙곱살이 엄청 많네요. 살살 벗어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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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으. 아카시아 꽃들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아, 이 향기가 저한테 좀 날려와주면 좋겠는데. 아, 난다. 난다. 음. 가을에 밤도 줍줍하러 오겠습니다. 오월 되니까 흙길이 아카시아 꽃잎길로 바뀌었네요. 아카시아 나무가 키가 너무 커요. 와, 엄청난데요? 키 작은 아카시아 나무 좀 찾으면 꽃잎 좀 따서 빵 만들 때 한번 넣어서 먹어보려 했는데 그게 가능할지 잘 모르겠네요, 오늘. 아, 달콤한 향이 살짝살짝 바람을 타고 제 콧구멍으로 들어오네요. <laughs> 음. 오늘 날씨가 이래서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조용하네, 산속이. 바람소리, 새소리 가끔 들리고 땅은 안 미끄러워요. 예, 저희 지팡이가 이렇게 도와주고 있고. <laughs> 아, 저 꽃은 뭔지 모르겠지만 하얀 꽃이 또 이쁘네요. 벚꽃을 닮았네요. 정상으로 가는 길인데요. 아카시아 나무는 이 길에는 없는 것 같네요. 산이 이제 안 무서워요. 혼자 산에 처음 왔을 때는 사람 없는 게 좀 무서웠거든요. 사람이 있으나 없으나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바람 소리. 음. 또 아카시아 나무길이 나오네요. 아, 그래서 저 멀리 있어요, 꽃들이. 이제 비가 완전히 그친 것 같아요. 아카시아 꽃잎이 아야, 군데군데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이 꽃잎을 밟고 다니니까 제 발바닥에 향기가 배긴 거 아닐까요? <laughs> 맡아보고 싶네요. 이 꽃도 피지도 못하고 이렇게 다 떨어져 버렸어요. 봉오리채로. 이제 오르막길이 시작되는 정상 가는 길인데요. 오늘은 저기 천안 이펜하우스 이 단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람 소리 좋죠. 사르르 나뭇잎 소리도 좋고. 아파트 쪽으로 가는 흙길이 잘 되어 있네요. 이쪽 길은 사람들이 잘 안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카시아 나무들이 너무 키가 커서 따기 힘들 것 같아요, 오늘. 아카시아 나무인데 너무 커요, 키가. 진짜 오늘은 그냥 아카시아 꽃잎을 밟고 다니는 날이네요. 이쁘다. 어, 이렇게 작은 봉우리들, 얘네들이 꽃이 펴서 향기가 나야 되는데 그래서 향기가 좀 덜 나는 것 같네요.
아, 향기 난다. 아, 오, 좋다. 이 길 좋네요, 이 길. 향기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달콤해. 밤송이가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 매달려 있던 게 바람에 많이 떨어졌나 봐요. 진짜 밤나무 있으니까 좋다. <laughs> 가을에 진짜 밤 따러 오겠습니다. <laughs> 이게 산에 이렇게 열린 밤 제가 한번 삶아 먹어봤거든요. 알은 크지 않는데 쫓겨난 게 굉장히 달아요. 어. 그나마 가까이 있는, 있는 그 아카시아를 발견했는데 전체적으로 덜 폈어요. 꽃들이. 이렇게. 음, 며칠 뒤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쩐지 향기가 좀 덜 나는 것 같더라고요. 계속 이렇게 평지로 흙길이, 황토길이 잘 나와 있어요. 떼죽, 떼죽나무. 아, 정말 운치 있고 너무 이쁘다. 아, 또 익숙한 장소가 나왔습니다. 자, 정상으로 가는 길은 여러 개 있으니까 이쪽이 정상이고, 네. 제가 가려는 아파트 단지 이쪽이네요. 와, 진짜 바람 엄청 불어서 난장판이네요. <laughs> 와, 평지로 가겠습니다. 뱀딸기예요. 엄마야, 이쁘다. 풀 속에 엄청 많아요. 뱀딸기 맞겠죠? 음. 아, 이쁘다. 색깔이 너무 이뻐요. 자, 아카시나무 이렇게 줍줍 해봤는데 이게 쓸모가 있을까요? 이게 물에 담가 놓으면 꽃이 필까요? 좀 전에 제가 본 딸기가 산딸기였나 봐요. 어머나, 지금 이 주위에는 안 보이거든요. 음, 어머나, 다시 가볼까? <laughs> 뱀딸기 검색해보니까 항암, 항염, 혈관건강 등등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빨갛게 익었을 때 채취해가지고 잎이랑 줄기를 말려서 약재로 사용을 한다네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찬 체질의 사람들이 많이 먹으면 복통이나 이런 부작용이 있다고 하네요. 일반인들이 이걸 잘 쉽게 활용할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지금 사월에서 칠월까지 뱀딸기가 나오는 시기라 하는데 여기에 정말 많아요. 봉오리들이 엄청 많네요. 오늘 오월이니까 한 유월 되면은 천지일 것 같네요. 한 번 더 여기 천안산 또 놀러 와야 될 것 같아요. 하산합니다. 지금 꽃이 핀 아카시랑 가지채로 덜 핀 거 이거 주줍해서 가져가거든요. 핀 거는 제가 맨발 걷기 하면서 향기 맡으려고 주웠고, 그리고 이 가지는 집에 가져가서 오메 오메 집에 가져가서 꽃이 피면은 하나씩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빵 만들 때 넣어서 먹어보면 그냥 생으로 먹는 것보다 오히려 편할 것 같아요. 이번에 아카시 열매를, 열매가 아니고 꽃을 음식에 넣어서 먹어보는 기회가 생겼습니다.